아, 이뻐. 머리만 말리고 들어가자. 뭐?
손으로 얼굴 긁으면 안 된다잉.
머리가 안 마르네. 자.
기저귀를 빼야지요?
아, 맞다. 아. 조심해, 일부터 조심해 주세요. 자.
어? 안 쌌다. 이걸 다시 해야겠다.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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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. 목에 때가 끼갖고. 맞지요? 와, 몽고 반점 봐. 선생님 어디가 팔꿈치인지 모르겠네. 선생님 어디가 팔꿈치세요? 예? 왜?
얼굴 너무 밝은, 아이, 아이가 없네. 지한이 카메라 잘 본다. 지한아 아이돌 할래? 아이돌?
무슨 소리지요? 팔을 좀 강제로 담가야 되겠네. <laughs> 됐어요, 선생님.
지한이 얼짱각도. 밑에서 찍으면 투터. 얼짱각도.
선생님, 배할 때 움직이시면 안 되는데. 배할 때 움직이시네? 아따, 선생님. 아, 좋습니다. 지금 목 좋습니다. 예, 목, 목 좋아요. 목에 맨날 때가 끼거든요. 에, 한 번 더, 이, 이, 그렇지. 한 번 더. 선생님, 한 번 더. 이렇게. 어, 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.
빨래 하나요, 빨래?
아니, 가만히 있으니까 좀 깨끗하게 씻고 싶어. <laughs> 이거 봐. 자, 이제 조심해 주세요, 영상. 네, 영상. 선생님은, 선생님은, 선생님은 이제 다리를 공개해 주시고. 자, 선생님 다리 가겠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다른 쪽 다리 가겠습니다. 영상 조심해 주세요. 조심하고 있죠?
네, 방금 살짝 찍힌 것 같아.
안 됩니다. 편집 프로그램이 없어요. 조심해 주세요.
힘드네. 내가 목욕시켜야 돼.
어이구, 얼굴, 얼굴만 찍으면 되지 뭐.
아, 계속 보고 있어야 되잖아.
조심해 주세요.
돈 주나요?
뭔 돈?
팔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데.
자기 아들 찍는데 돈 더. 야, 풀해라. 자기 아들 찍는데.
어, 발 찍고 싶다. 잠깐만 손을 이렇게 가려주시겠어요?
네, 발 찍으세요.
발이 너무 귀여운데? 아이고 귀여워.
이제 올려주세요. 틴틴틴 틴틴틴.
<laughs> 지연이 신났다. 신났디.
됐다 이제. 자, 등으로 갑시다.